흑염소 좋은 거 아시죠? 아, 흑염소 탕제인데요. 미네랄 풍부하고요. 단백질, 비타민, 화학성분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2개월 플러스 2개월 이벤트입니다. 요거까지 서비스 해주네요. 녹용 홍삼 30일치 파격 할인입니다. 전화하세요. 아, 김호중에 대해서 구속영장 신청했네요. 경찰이요. 네, 뭐 당연하죠. 음주운전에다 뺑소니에다 그것뿐만 아니라 증거 은닉을 하고 자꾸 말 바꾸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뭐 이렇게 바꿔치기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블랙박스 3개나 없애버렸잖아요. 아, 이런 거에서 뭐 안 되죠. 아, 더 이상 구속영장 신청을 했는데, 김호중은 또 음주운전 인정한 거를 양심 때문에 음주를 인정했대요. 야, 양심 때문에. 네가 처음에부터 양심 때문에 인정했어? 다 음주한 정황이 드러나니까 할 수 없이 인정했잖아. 너 죄를 더 조금이라도 덜 받으려고 구속영장 피하려고 그랬는 것 같은데 무슨 양심 때문에 음주를 인정을 했어. 처음엔 옷을 갈아입히면서 매니저가 운전한 걸로 바꿔치기 했잖아, 너. 그리고 가진 거짓말 다 해놓고 무슨 양심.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서 이래요. 양심 때문에 음주 인정했는데 더 이상 국민 화내게 해선 안 됐다. 지금도 화나게 한다. 이 소리에. 양심 때문에 음주 인정했다는 이 소리에 화나게 하고, 네가 더 이상 국민 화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이 소리조차도 너 가증스럽다. 왜냐하면 너 40억짜리 공연을 강행한다며. 그게 양심이고 그게 국민을 더 화나게 해서는 안 되는 일이야? 국민을 화나게 해서는 안 되면 공연 취소해야지. 어? 공연을 강행하면서 호화 전관을 내세워서 방패 내세우고, 이거 다 국민을 화나게 하는 일이야. 국민 화나게 하는 일 골라서 하고 있으면서 국민 화나게 하면 안 된대. 저는 이게 다 이재명 효과라고 보는데 그건 뭐 뽕편에서 얘기했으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해두고요. 이재명한테 배운 수법대로, 그래서 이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윗물이 누구예요? 대통령, 이재명 등등 이런 거물급 정치인이 윗물 아니에요? 나라 살림살이를 좌지우지하고 나라의 법을 좌지우지하고 이런 어른 말고는 누가 더 어른이에요? 예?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법을 아주 떡 주무르듯이 주무르면서 요리 피하고 조리 피하고, 예? 뭐 무슨 단식에 뭐에 뭐에 그냥 개판으로다가 하니까 이런 연예인들, 이런 애들이 뭐라 그랬어? 아들 자식벌 같은 연예인들은 그거 흉내내는 거 아니에요. 김호중의 거짓말 여론전. 그러니까 조선일보에도 이걸 이렇게 다뤘네요. 팬덤 방탄에 기댄 사회 병폐 종합 세트다. 음주뺑소니 김호중을 갖다가 팬덤 방탄에 기댄 사회 병폐 종합 세트다. 이게 딱 누구한테 할 말이에요? 이재명한테 할 말 아니에요. 이재명한테 이런 말 좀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선일보도. 예? 그리고 이재명과 김호중의 이 누가 더 팬덤 방탄이지, 이거 좀 취재해 봐 주세요. 그런데 김호중은 잽싸게 구속영장 그래도 다행히 신청됐네요. 근데 이재명은 이거보다 더한 거짓말과 더한 여론전을 펼치고 더한 팬덤 방탄이 아니라 국회 방탄까지 하고 정당 방탄까지 하고 이랬는데 아직 구속 안 됐어요. 그나마 팬덤에만 기댄 김호중이는 구속되지만 이재명이 개딸이란 팬덤 플러스 민주당이란 그 거대 정당 플러스 부정선거 플러스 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해서 힘으로다가 우리 사회 병폐를 만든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좀 조선일보에서 제대로 취재해 주세요. 이 사회 대통령 했다는 자가 이것도 문재인 보세요. 아내 인도 방문은 첫 영부인 단독 외교래요. 악의적 왜곡 말래요. 야, 인도 타지마할 방문한 거 대통령기 전용기 타고 휘장 걸고 가고 거기 예산 쓰고 처음에 외무부 장관 가기로 돼 있는데 그거 캔슬시키고 지각한 거 이런 거 다 드러났는데 그러면 사죄를 해야 마땅하잖아. 윤석열 대통령은 사죄했잖아. 저희 아내의 부적절한 처신으로 국민한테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한다고. 그럼 문재인도 그 비슷하게는 사죄해야 될 거 아니야. 저희 아내 김정숙이 물의를 일으킨 점, 대통령 임기 때 바로잡지 못한 점 죄송하다고 그랬잖아. 해야 되잖아. 회고록에 정반대로 응? 악의적 왜곡을 하지 말라. 단독 외교다. 뭐가 단독 외교야? 관광 가는 게 단독 외교야? 어? 이런 놈들이, 이러니까 김호중 같은 놈들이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얼마 전, 몇 년 전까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연예인이 이런 물의를 빚으면 바로 보터라인 서서 그냥 입을 닫고 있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아니면 죄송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아주 기자를 째려보더라고. 김호중. 이제 한쪽 손 뭡니까 주머니에 넣고 작업복 같은 거, 뭐 전투복 같은 거, 뭐 이제 국민하고 한번 싸우겠다 이거야. 전투복 같은 거 입고 나와서 기자 째려보고. 이재명이 때문에 그래요. 문재인이 때문에 그러고 못돼 처먹은 것만 배워가지고 그렇게 버티면 당대표하고 대통령도 되고, 그러니까 나도 버티면 이 인기 영원하리라. 지금 잠깐이다. 콘서트 강행한다. 이런 거 아닙니까? 어? 여기에 또 조무래기들 또, 예? 거물급 조무래기들이죠. 조국이 또 뭐래요? 윤석열 대통령의 사면 복권 구걸 안 한다. 해주지도 않을 건 뭐. 이러고 큰 소리를 쳐요. 야, 이런 놈들입니다. 지 자식을 위해서 교수라는 놈이 표창장 위조하고 스펙 위조하고 시험 대신 쳐준 놈이 큰 소리 뻥뻥 치고 사면복권 안 해줘도 돼! 해주지도 않을 건 뭐 이렇게 큰 소리 쳐요. 이런 놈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놈을 국민들이 뽑아줘요. 그게 부정선거가 됐어도 부정선거를 방치하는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고 12석이나 만들어줘요. 이런 놈을. 그러니까 김호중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다 이런 현상. 예. 사회가 다 병들고 있어요. 김호중만 이런 게 아닙니다. 그 전에 하고 달라졌어요. 몇 년 만에. 연예계만 달라진 게 아니고요. 스포츠계도 달라졌잖아요. 이강인이 하늘 같은 선배를 주먹질을 하고 주장을 향해서 주먹질을 하고 국가대표팀은 성적을 망쳐놨는데도 한 경기도 안 쉬고 나오게 하는 축구협회. 그 축구협회장 아직도 책임 안 지고 있고, 언론은 그날 그때 며칠 잠깐 이래놓고 이강인에 대해서 뭐 아주 뭐 골 넣었다고 칭찬하고 난리야. 이런 사회가 돼버린 거예요. 부정선거로 말아먹은 거 부정선거 취재 안 하는 사회, 이재명이가 큰소리 떵떵 치는 거 큰소리 떵떵 친다고 자랑하는 사회, 언론이 그거 받아 쓰는 사회, 조국의 그런 거 그냥 인정해주고 언론이 조국을 칭찬해주고 조국 머리 남기는 사진 가지고 잘생겼다고 사진 탁 놓고 아주 조국의 말을 따옴표로 그대로 갖다가 헤드라인에 갖다가 받아 쓰는 사회. 총체적으로 다 병폐된 사회가 됐어요. 가치관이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버티면 성공한다. 우기면 성공한다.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면 성공한다. 옛날에 스탈린이 그랬고 레닌이 그랬고 히틀러가 그랬고 그들의 나쁜 게 심판이 됐잖아요, 역사에. 그런데 그 나쁜 사람들이 심판이 됐는데 그 나쁜 사람들의 행동, 다시 말해서 한 번 거짓말을 세 번 하고 세 번 해도 국민들이 안 속으면 100번 하면 속는다. 이런 그 나쁜 짓이 심판이 됐는데 역사에는 그 사람들 나쁜 사람이라고 기록했는데도 그 사람들의 하는 짓을 그대로 배워서 해. 그리고 투표는 국민이 하지만 개표는 우리가 한다. 스탈린이 그랬잖아요. 그거 나쁜 짓인지 알면서 그걸 그대로 하는데 우기면 되는 거, 나쁜 짓인데 그대로 하고. 이런 사회니까 김호중만 탓할 거 없다. 김호중 구속영장 신청 잘했어요. 잘했으면 이재명은요. 이렇게 나와야지. 이재명은요. 조국은요. 기자를 향해서 째려보는 거, 국민을 향해서 째려보는 거 아닙니까? 기자는 국민에게 알 권리 차원에서 취재하는데 째려보고, 호중이는 째려보고, 개 같은 사회를 만든 사람들이 다 우리들 책임이에요. 그런 문재인, 그런 이재명, 그런 조국을 처단하지 못한 우리 국민들 책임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처단을 해야 돼요, 이제는. 처단을 못하는 국민의 힘 더 이상 이제 응원하지 말아야 되고요. 처단을 못하는 검찰, 경찰, 우리가 압박을 해야 돼요. 지금 검찰이 달라졌습니다. 그건 좀 기다려 보고요. 이창수 중앙지검 달라졌습니다. 징후가 나오고 있어요. 거기는 응원을 하고, 이번에도 만약에 이재명 못 집어넣는다 그러면 뭐 이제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이제 국민이 이제 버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행동을 해야 돼요. 안 하니까 대통령도 눈치 보는 거야지. 지금 이제 조금 바뀐 것 같아요. 한동훈도 그런 짓 하는 거예요. 국민의힘 계속 비겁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눈치만 살살살 계속 금배지 달거든. 계속 부정선거 얘기하지 마라.
얘기하면 금배지 못 달고 얘기 안 하면 달고 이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부정선거 얘기 안 한 놈들 다시는 정치권에 발 못 붙이게 해야 되잖아요. 국민이 만들어야 돼요. 이제는 끝내야 됩니다. 끝내야 돼요. 3.1운동 때 그 엄혹한 시절에 국민들이 맞아 죽을 각오로 대한민국 만세 외치고 독립운동을 그 엄혹한 시절에 지금은 집회한다고 잡아가지는 않잖아요. 그런데도 집회 안 나와. 미치겠다 진짜. 이제는 그걸 넘어서야 돼요. 집회를 넘어서야 돼요. 이제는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국민의힘 이젠 버려야 되고요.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사법정의 세워라. 국민의힘은 없애라. 부정선거 수사해라. 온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김호중이가 신호탄이 됐으면 합니다. 이런 놈이 왜 이렇게 됐을까? 이런 놈이.